파도가 높아지고 있는 것 같아.
금일은 이천십이 년 이월 사일 저희 장모, 장인어른 칠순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강릉에 여행을 왔습니다.
아빠!
지금은 주문진항에서 출발하는, 어, 유람선을 타가지고 강릉을 거쳐서 다시 주문진으로 회항하는 그런 코스를 가고 있습니다. 우리 예영이는 이 배가 출발하니까 무서워서 얼굴에 긴장하는 모습이 역력하고요.
아빠!
옆에는 주윤이, 주윤이 화이팅! 주윤이 한번 손 들어주고 주윤이가 있고요. 아, 이렇게 여기 옆으로, 어, 돌아서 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랜만에 바다를 보니 마음이 상쾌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갈매기들이 이렇게 돌아다니는데 이 그 새우깡을 주니까 엄청 몰려들고 있습니다. 갈, 갈매기들이. 요, 요, 어, 어.
아빠, 아빠. 저기, 저기, 저기 반짝이는 거 보이지? 저기 배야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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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, 어, 어디? 저기?
어.
저 뭐지, 저거는?
반짝이는 거 배야, 배.
개야?
배. 어, 작아, 작아, 우리랑 멀리.
배?
아빠, 점점 파도가 높아지는 것 같아.